또 먹을래? 밥 다 먹었잖아 아까. 사료인데 이렇게 잘 먹을 수가 있어? 응? 밥 먹을까? 자, 한 숟가락, 두 숟가락. 꼬니 먹어. 먹고 있어. 아, 꼬니 다 먹었네. <laughs> 맛있었어? 이건 안 먹었나? 꼬나, 부족해? 조금 더 덜어줄까? 아까 저녁도 먹었는데. 자, 귀여우니까 엄마 좀 더 덜어줄게. 먹어.
꼬니? 꼬나, 어찌 이렇게 착하노? <laughs>
입도 안 됐냐? 준 것만 딱 먹었어?
우리 꼬니, 우리 꼬니 왜 이렇게 착해? 천사 강아지, 어? 이봐, 지금도 사료 그릇 보고 있어.
그럼 먹나?
먹는다니까.
이걸 바꿔줄게. 이거 올려놓으면 먹을까?
어, 그러네.
이거, 이거 한번 바꿔볼까? 자,
그릇 위치 바꿨어.
먹어봐.
Nope.
먹어. 먹어봐. 안 돼? 또 이 거꾸로 줘야 되나?
어머, 세상에.
<laughs> 여기. 자, 그럼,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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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가져가. 와, 씨, 짜증나네, 우리 꼬니. 자, 여기 있었지? 일로. 뚜루루루. 많이 내줬지? 많이 내줬지? 먹어봐. 하나만. 아, 양심가네, 얘가. 에? 숟가락에 있는 거는 먹어도 되는 거야? 아, 이거는 아빠 먹, 먹으라고 잡아준 거니까.
어, 먹는다. <laughs> 정말 착하다.
<laughs> 이것도 숟가락에 할고. 아, 꼬나, 원래 좀 먹어도 돼. 너 진짜 사료라고 너 이런, 이런 것일 수도 있지. 응? 넌 참지 못하는 걸 준비를 해야 되겠다.